약수동 아낙네들 제일 화 서울로 상경하다. 오늘은 둘째 순옥이가 시골을 정리하고 언니 집으로 오는 날. 순금이는 새벽부터 청소하고 순옥이 좋아하는 반찬도 만들어 놓았다. 박순금이 시계를 보며 초조해한다. 하지만 기다려도 기다려도 순옥이는 나타나지 않는다. 시간은 벌써 저녁 일곱 시. 순금이의 걱정은 점점 커져만 간다. 순금이 핸드폰을 보며 또 전화를 건다.
여보세요. 순옥아, 또 안 받네.
퇴근한 민수도 이모의 안부를 묻지만 소식이 없기는 마찬가지.
혹시 길을 잘못 든 거 아니에요?
민수의 말이 맞았다. 순옥이는 옥수동에서 헤매고 있었던 것이었다. 밤 열한 시가 되어서야 드디어 이삿짐 트럭이 나타났다. 요란한 엔진 소리와 함께 박순옥이 지친 모습으로 내린다.
여기 맞아요. 약수동.
약수동을 옥수동으로 착각해 하루 종일 헤맨 순옥이. 게다가 핸드폰까지 방전되어 연락도 할 수 없었다.
순옥아, 어디 갔었어?
하지만 기쁜 재회도 잠시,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였다. 한밤중 이삿짐 소리에 빌라 주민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한다.
이런 시간에 이사가 어디 있어요?
순금이는 미안한 마음에 계속 고개를 숙이며 양해를 구한다.
죄송합니다. 동생이 동네를 착각해서.
하지만 주민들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이삿짐 정리가 거의 끝나갈 때쯤 예상치 못한 또 다른 손님이 나타났다. 택시에서 박순자가 비틀거리며 내린다.
언니, 언니.
술에 완전히 취한 막내 순자, 남편과 싸우고 집을 나온 것이다.
오, 언니, 나 이혼할래. 더 이상 못 살겠어.
조용해지려던 빌라가 다시 한번 발칵 뒤집어졌다. 당연히 주민들은 다시 나올 수밖에 없었다. 이번엔 더욱 화가 나서
지금 몇 시인데요?
애가 깼잖아요.
순금이는 진땀을 빼며 동생을 달래려 하지만 취한 순자는 말을 듣지 않는다.
왜 못 살게 굴어?
약수동 육 세대 빌라의 첫날 밤은 그야말로 난리법석이었다. 드디어 모든 소동이 끝나고 세자매가 처음으로 한자리에 모였다. 바닥에 앉아있는 세자매. 순자는 술이 조금 깬 상태.
첫날부터 이럴 줄 몰랐어.
미안해, 언니. 미안해. 위층 사람들 완전 화났어.
하지만 그 누구도 이 상황을 후회하지는 않았다.
언니들, 나 여기 있어도 되지?
당연하지. 우린 자매잖아.
칠십 년을 살아온 세자매가 다시 한 지붕 아래 모인 것이다.
그래도 외롭지는 않겠네.
세 명이면 무서울 게 없어. 아휴, 파란만장하겠다.
과연 이들의 약수동 생활은 어떻게 될 것인가? 각 층에서는 주민들이 문을 닫으며 각자의 생각에 잠긴다. 약수동 육 세대 빌라의 평화로운 일상은 이렇게 끝이 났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